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가장 큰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당신은 가장 큰 축복을 받으신 사람입니다.
우리가 축복을 받고 또 신앙인으로서 성장하고 성숙하고 마침내 성공한다는 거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은 어떤 이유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이어가고 계십니까? 신앙인으로서 성공한다는 거 어떤 것일까요? 많은 물질을 소유하는 것일까요? 무에서 유로 바뀌어지는 것일까요? 아니면 육신적으로 건강함을 소유하는 걸까요? 내 가족과 내 자녀가 세상적인 조건으로 비교했을 때도 조금 더 손색 없을 정도로 성공하는 것, 그것이 신앙으로서의 진정한 성공일까요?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의 계획이 나의 삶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 이것이 신앙인에게는 가장 큰 축복이며 성공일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성도로 부르신 데는 분명한 그분의 뜻하심과 계획하심이 있으십니다.
아멘.
작게는 나라는 이 한 사람의 변화에서 크게는 인류 역사의 변화를 계획하시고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을 만큼 매우 크고 놀라운 계획이라는 겁니다. 즉, 나로서는 우리로서는 도저히 이뤄낼 수 없는 일들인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나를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 나를 통해 성취되어지는 것, 이것이 어쩌면 신앙인들에게는 가장 크고 놀라운 성공이며 축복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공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냥 예배 좀 드리고 기도 좀 하고 헌금 생활 좀 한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것들이 아닙니다. 아무런 수고와 노력 없이 인내와 연단의 시간이 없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 인내와 수고를, 연단을 감수하는 성도들이 이 신앙의 진정한 맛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공적인 신앙인의 첫 번째 단계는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시기를 원하는 뜻과 계획을 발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성도로 부르셨고 나라는 한 존재를 통해 어떠한 일을 하실지를 깨닫는 것. 아, 내가 내 신앙을 통해 이러한 일들을 해야 되겠구나. 하나님은 나를 통해 이러한 계획들을 가지고 계시는 거구나. 이것들을 발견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비전입니다. 나는 작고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이런 나를 들어 귀하게 사용하시겠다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을 발견한다는 것.
그때부터 변화가 시작이 됩니다. 이 큰 꿈과 비전이 있다면 사람이 넉넉해집니다. 그리고 여유로워집니다. 그리고 자신감이 생깁니다. 두렵거나 무섭지가 않습니다. 당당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 그 비전을 발견한 사람들의 모습인 것이죠. 이건 개인이건 공동체이건 마찬가지입니다. 꿈이 있는 성도나 교회는 작은 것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왜요? 꿈과 큰 비전이 있기 때문이죠. 작은 것들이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은 일에 소리를 높이지 않습니다. 작은 것에 목숨을 걸지 않습니다. 과거 한국교회는 큰 꿈과 비전을 가지고 큰 성장을 해왔죠. 교회가 나라를 책임지며 기도했고 열방 선교의 큰 꿈을 가지고 선교사를 파송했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밤낮 가리지 않고 전도에 힘썼고 목회자와 선교사가 되겠다고 많은 청년들이 자신의 삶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한국교회는 큰 꿈과 비전을 잃어버린 듯합니다. 그렇다 보니 어떻게 됐습니까? 작은 것에 집착했습니다. 돈과 건물에 집착하고 수를 늘리는 일에 또 정치와 권력에 목숨을 걸었죠. 이 모든 것은 작은 것에 불과합니다. 큰 꿈을 여전히 가지고 있다면 충분히 버릴 수 있는 것들인데 하나님의 큰 꿈과 비전을 품지 못하고 또는 그 큰 꿈과 비전을 포기하거나 버려다 보니 그 작은 것, 돈과 숫자와 권력과 자신의 이 정치를 위해 집착하게 됐다는 거죠. 비전을 발견한 사람은 작은 것에 목숨을 걸지 않습니다. 비전 있는 사람은 넉넉합니다. 자신감이 넘칩니다. 그것이 비전을 발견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성공적인 신앙의 두 번째 단계는 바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확실하다면 반드시 성취된다는 믿음 가지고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공을 맛보기가 어디 쉽겠습니까? 이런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기까지 오랜 기다림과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참고 기다리면 반드시 그 약속은 이루어집니다.
하지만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잘 참지 못합니다. 견디지 못합니다. 현실을 이겨내지 못합니다. 심리적인 고통이나 또 남들보다 뒤처진, 남들과 비교해서 나는 더 무능력하고 뒤처진 사람입니다. 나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앞서게 됩니다. 비현실적인 하나님의 계획을 뒤로하고 현실적인 나의 계획, 우리의 계획을 실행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은 현실적으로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비현실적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우리의 계획은 현실적인 것 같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참지 못합니다. 견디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뒤로하고 우리의 계획을 실행해 나가기 시작한다는 거죠. 성공적인 신앙인의 삶은 참아내는 겁니다. 기다리는 겁니다. 견뎌내는 것이죠. 그러면 결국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집니다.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15장에서 셀 수 없는 수많은 별들을 보여주시면서 네 자손이 이와 같이 될 것이다. 그리고 17장에서 아들을 줄 것이며 그에게 복을 주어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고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오는 계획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이루시기를 원하셨고, 그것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브라함과 언약하셨습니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 얼마나 큰 꿈과 비전입니까? 이 비전의 시작은 바로 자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들로서 이 비전은 성취가 되는 거예요. 이 아들로서 시작이 되는 것이고 마침내 성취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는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식을 낳을 수 없을 때까지 시간은 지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는 어떻게 했습니까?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뒤로하고 자신의 계획을 앞장 세웠고 자신들의 계획을 실행했습니다. 그리하여 사라의 여종 하갈을 통해 아이를 낳았습니다. 누굽니까? 이스마엘을 낳은 것이죠. 어찌됐건 오랫동안 기다렸던 아이를 얻었으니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도 않습니다. 더군다나 대를 이을 수 있는 아들인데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아들을 주실 것이며 그에게 복을 주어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고 민족의 여러 왕의 조상이 될 이 약속, 이 언약의 아들 이삭은 더 이상 기다리거나 원하지 않고 자신의 처지를 생각하며 이스마엘이나 그런 아들이 되기를 원한다는 고백을 하나님께 했습니다.
왜 그런 겁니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는데 너무나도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내 상황과 처지가 그 뜻과 그 계획을 도저히 이뤄낼 수 없는 상황까지 하나님은 몰고 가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계획대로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은 약속하셨지만 그 약속이 현실적으로 이루어낼 수 있는 시간을 다 지나버렸고, 나는 이제 더 이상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낼 수 있는 현실적인 조건이 하나도 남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현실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우리의 계획을 실행해 나간다는 거죠. 더 기다리지 못하고 참지 못하고 내 감정과 내 방식을 내려놓지 못합니다. 그래서 꿈과 비전을 이루지 못합니다. 우리의 계획은 뭔가 큰 변화가 보이죠. 당장 내 눈앞에 뭔가 보이고 잘 되는 것 같고 잘 선택한 것처럼 우리의 계획은 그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약속은 하셨지만 실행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비현실적으로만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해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의 지난 삶을 뒤돌아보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라고 생각하는데, 가만히 곰곰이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인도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수습하신 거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라고 생각해 왔는데 그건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수습했던 지난 날들이 있다라는 거죠. 더 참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해 제 갈 길을 계획하고 선택해서 무작정 우리가 걸어가다 보니 이거 그대로 뒀다가는 못 일 내겠구나 싶어서 하나님이 수습하신 거다라는 거죠. 나는 하나님이 인도하셨다고 생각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인도하신 게 아니라 우리의 고집과 우리의 계획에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이 수습하실 때가 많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마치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작정하신 계획으로 포장할 때가 많습니다. 인도하심이 아니라 수습하심이셨는데, 아마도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얻었을 때도 그랬을 듯합니다. 이스마엘을 얻고 정말 행복했을 겁니다. 내 계획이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처럼 합리화하며 다 이룬 듯한 그런 행복함을 누렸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우리의 행복과 기쁨은 여러분 잠깐입니다.
도저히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았던 하나님의 뜻이 이제 아브라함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시점이 되었습니다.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에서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이삭의 출생은 기쁨과 동시에 아브라함에게는 내 계획이 틀렸구나. 내가 실행하고 내가 계획했던 계획이 틀렸구나. 하나님의 비현실적인 그 계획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기다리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계획이었구나라는 것이 증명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인간적인 계획이 만들어냈던 그 비극이 이제는 시작이 되는 겁니다. 바로 이삭과 이스마엘의 갈등이 시작됐죠. 하갈과 이스마엘은 쫓겨나게 되었고, 이 갈등은 지금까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갈등과 전쟁으로 계속되고 있죠. 누구 때문입니까? 하갈 때문입니까? 이스마엘 때문입니까? 바로 이 아브라함의 인간적인 계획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앞선 아브라함의 계획 때문에 하갈과 이스마엘은 종노릇하는 자들이 되었고, 육체를 따라 난 자가 되었고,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하는 자가 되었고, 버려진 자 되었고, 유업을 얻지 못할 자가 되었습니다. 누구 때문에요? 아브라함의 인간적인 계획 때문입니다. 우리 27절 우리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27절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음이라. 아멘. 종노릇 하는 자들, 육체를 따라 난 자들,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자가 되었습니다. 바로 인간적인 계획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을 뒤로한 채 내 계획과 내 뜻으로 살아가는 삶의 결말이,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을 앞서는 우리의 계획의 결말이 된 것입니다. 율법주의를 남겼습니다. 육체의 삶으로 종속시켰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어떤 결말을 맺었습니까? 아브라함은 기다리지 못했을지라도 반드시 성취되고 그 약속의 언약, 은혜의 언약이 되어 자유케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난 자는 성령을 따라 난 자가 되었고, 그의 어미는 자유 있는 자가 되었고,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우리의 계획의 결말이 되는 여종과 그 아들을 우리에게 내쫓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4장 30절 말씀 함께 봅니다. 그러나 성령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이고 또 성령을 따라 난 자들이고 열국의 아비의 자녀이기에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말합니다. 우리 4장 31절, 5장 1절 말씀 함께 봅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즉 하나님의 큰 뜻과 계획을 이루는 도구가 바로 우리이니 율법의 육신적인 것에 목매어서 종으로 살지 말라는 겁니다. 자유를 주셨으니 굳건하게 서라는 겁니다. 목에 매어 있어도 나가라는 겁니다. 인내와 연단의 시간을 버텨내라는 겁니다. 그럼 무엇을 주신다고요? 반드시 자유를 우리 가운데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것이 신앙인의 삶입니다. 신앙은 우리로 하여금 무언가 많은 것을 얻게 하고 소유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마침내 이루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겨내고 버텨내고 참아내고 견뎌내게 하는 것이, 그리고 그 견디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신앙인의 삶이죠. 그러나 우리를 어떻게 택하셨다고 말씀합니까? 우리를 언약의 자녀이고 성령을 따라 난 자들이고 마침내 유업을 받을 자녀로 우리를 택하셨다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이겨내고 버텨내라는 겁니다. 내 계획대로 살지 말라는 겁니다. 종의 자들로 살지 말라는 겁니다. 혹여나 멍에를 메고 있고 목에 매임을 당하며 살고 있다 할지라도 주저앉지 말고 당당히 일어나 걸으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성도들이 살아갈 유일한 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많이 배우지를 못했어요. 비빌 언덕도 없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으로부터 받을 것도 없고 앞으로도 받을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참 자존감이 높습니다. 뭘 해도 자신이 있습니다. 멘탈도 생각보다 강합니다. 아내가 저랑 결혼할 때 결혼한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아무리 봐도 아무것도 없는데 왜 이리 자신감이 넘치나. 분명 뭔가 있을 것이다.
저축에 해둔 돈이 많을 것이다. 어딘가 분명히 집 한 채는 있을 것이다. 근데 아무것도 없었죠. 그런데 도대체 무슨 근거로 이런 자신감이 있는 걸까? 그것 때문에 저랑 결혼했다고 합니다. 아내는 여전히 그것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분명히 뭔가 있다고는 하는데.
아멘.
그렇지. 그래서 제가 60대가 되면 신축 아파트에 들어가게 해주겠다 라고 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지만 제가 자신 있게 당당하게 살 수 있었던 것은 어머니가 주신 큰 꿈 때문입니다. 어머니는 저를 가졌을 때 이런 태몽을 꾸셨다고 합니다. 네가 비행기를 타고 전 세계를 날아다니는 꿈을 꿨다. 그리고 널 위해 기도하면 자꾸 하버드, 하버드가 나온다. 너는 하버드에 갈 것이다. 뭘 저를 그냥 위로하는 선의의 거짓말처럼 들리긴 했지만 그 마음 한구석에는 혹시나 모르잖아. 그래서 저로서는 도저히 이룰 수 없는 그것을 저는 붙잡았죠. 나는 지금 이렇게 살고 있어도 언젠가는 그런 큰 꿈을 품으니까 없어도 자신 있고 부끄럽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죠. 그것은 정말 날 위로하기 위해서 한 말이다. 하지만 그 꿈을 품었지만 제가 한 큰 실수가 있습니다. 그 꿈이 저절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믿음 가지고 마냥 기다리기만 했다는 거죠. 나무를 흔들지 않았습니다. 씨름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고요. 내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길을 만드십니다.
아멘.
그리고 목적지를 만드십니다.
아멘.
이미 우리를 향한 계획을 품으셨고 그 계획을 이루시며 마침내 만들어질 그 결과 목적지를 이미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거죠. 우리는 그냥 그 길을 걷기만 하면 됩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목적지까지 우리의 택시 운전사가 되어주지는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냥 목적지를 말하면 하나님이 알아서 그 목적지로 우리를 태워다 주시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 길은 내가 걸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걸어야 됩니다. 때로는 눈비도 맞고요, 바람도 맞고요, 길을 잃기도 하고요, 컴컴한 길을 가야 하기도 하고요, 사기를 당할 수도 있고 강도를 만날 수도 있고 주저앉기도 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참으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길은 누가 가야 됩니까? 내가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해 놓으신 그 목적지를 향해 그 길은 내가 애를 쓰며 수고하며 참아내며 인내하며 그 길은 내가 걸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기 위해, 다시 돌아가지 않기 위해 우리에게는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말씀과 기도가 필요합니다. 말씀이 우리의 발의 등이 되고 우리 길에 빛이 되어 주십니다.
아멘.
우리는 약속의 자녀들입니다.
아멘.
우리는 성령을 따라 난 자들입니다.
아멘.
우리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들입니다.
아멘.
그렇기에 육체를 따라 난 자된 여종과 아들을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내쫓아야 된다는 거죠. 내가 계획해 놓은 내 삶, 내가 목표로 정해 놓은 내 목적지를 그런 육체를 따라 난 여종과 그 아들을 오늘 말씀은 내쫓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여종과 아들은 우리의 계획이죠. 우리의 욕심이죠. 나를 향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여러분 찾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 꿈과 큰 비전을 발견하면 세상이 아름다워집니다. 자신감이 넘쳐납니다. 작은 것에 목매이지 않습니다. 사람이 넉넉해집니다. 그리고 그 큰 꿈과 비전을 찾고 품으셨다면 여러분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참고 견디십시오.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십시오. 말씀을 힘입어 나아가면 반드시 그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미리 축복된 우리의 그 마지막 목적지를 미리 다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 목적지는 나로서는 도저히 이루어낼 수 없는 너무나도 큰 축복의 목적지이며 평안의 목적지입니다.
아멘.
하지만 그 목적지를 걸어가는 것이 만만치 않을 겁니다. 참아내야 됩니다. 인내해야 됩니다. 나를 죽여야 됩니다. 나를 내려놓아야 됩니다. 많은 손해를 감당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씀을 의지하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말씀으로 기도로 연단할 때에 우리가 분명히 그 길을 다 걸어갈 수 있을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최종 목적지에 우리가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하기 위해서 육체를 따라 난 여종과 아들을 내쫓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내쫓으십시오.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최종 목적지를 사모하는 마음 가지고 내쫓으십시오. 그럼 분명히 최종 목적지에 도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자녀들입니다. 그 사실을 믿으시고 날마다 말씀으로 기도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육체를 따라 난 자와 같은 자유 없는 자 같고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받지 못할 만큼 죄악된 우리들을 아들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자유 있는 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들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큰 꿈과 비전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나를 향한 큰 꿈과 비전을 가지고 우리로서는 도저히 이뤄낼 수 없는, 도달할 수 없는 목적지를 하나님 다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는 당장 현실에 눈을 돌립니다. 내 계획이 더 맞는 것 같고 내 계획이 하나님의 계획보다도 더 잘 될 것만 같은 그런 욕심 때문에 하나님 다른 길로 걸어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내 감정을 이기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과감히 내 안에 있는 육체를 따라 난 여종과들을 쫓아낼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미련을 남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처지와 나의 자존심을 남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큰 꿈과 비전을 품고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목적지를 바라보며 소망하며 기대하며 내 안에 있는 욕심들과 내 안에 있는 계획들과 나를 온전히 내려놓는 그런 믿음을 품어 마침내 그 목적지에 속히 도달하여서 내 안에 살아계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하나님 반드시 누릴 수 있도록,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성숙된 하나님의 자녀로 신앙인으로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것을 믿고 의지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